지금 이게 가운데 게 지금 여기 사는 여기 박형준 후보가 가운데라는 거 아닙니까? 제일 좋은데.
왜냐하면 답이거든. 오륙도 뭐 광안대교 답이는.
여기도 제 젊은 날의 추억이 한 자락 남아있는데.
아니 이렇게 보니까 확연하게 보이네.
네.
특혜 분양 의혹과 관련해서 부산 지역 정관계 인사 마흔세 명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불법 로비를 통해 건설 허가를 취득했고 그 대가로 정관계 유력 인사에게 특혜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민의힘 박형준 어, 부산시장 후보도 엘시티와 관련한 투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LH건 엘시티건 LH건 엘시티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부동산 적폐를 청산하고 공직사회를 맑고 깨끗하게 바꿔놓아야 합니다.
구역 지정으로 엘시티 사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소속 어, 허남식.
아무래도 LH 특검의 이 상당히 규모가 클 거기 때문에 아마 분리해서 다른 특검을 통해서 이 어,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그 결과는 좀 지켜보시죠.
선거가 불리하게 돌아가자 이 여당은 총력을 다해 관권선거, 공짜 정치, 흑색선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 모든 문제들을 과거의 탓으로 돌리거나 또는 여야 모두의 잘못인 것처럼 몰고 가는 것은 전형적인 물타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우리 없는 정치도 좀 도와주세요. 없는 정치도 좀 도와주세요.
좀 힘 좀 줘주세요. 우리 너무 힘듭니다. 진짜. 말할 수 있는 데가 지금 아무 데도 말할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진짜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거 말고요. 저희 의원님이 LH 사건을 확실하게 또 몇 달 지나서 그거 하지 말고 제일 야당에서 할 일이 그거잖아요. 네. 야당에서 야당에서 하는 일이 없잖아요. 지금. 야당에서 이렇게 안 하면 민주당 또 뽑아요. 야, 야당에서 할 일 안 하면 민주당 또 뽑아요. 야당 지금 인기 없잖아요. 야당이 인기 없다고. LH 사건 확실하게
박형준 화이팅! 박형준 화이팅!
LH 사건.
재난지원금을 통한 민생회복에 최선을 다한다는.
변창흠 장관 경질론에 대한 의견을 나누진 않으셨다고 했는데 혹시 이제 엘시티 조사가 본격화되면 어떤 그 부분에 대한 건의의 가능성은 열어놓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엘시티가 아니고 저기 아, 예, 엘에이치죠.
엘시티가 아니고 LH.
같이 L로 시작해가지고 L이 문제네. 예.